아, 아픈 이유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 거라 생각했는데 이유 없이 몸살이 나고 머리가 계속 아픈 거는 물론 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One World Government, 하나의 정부를 만들고자 하는 세력의 카프의 공격인 것 같다.
거기다가 잡곡이 스물.
여기서 화면을 또 올리는 사람도 많겠지. 뭐 올리든 말든 팔로우가 떨어지든 말든 내가 생각하는 One World Government를 만들기 위해서는 종교가 하나 되어야 되는데 종교는 이 세상에 딱 두 개라고 생각한다. 하나는 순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믿는 기독교, 하나는 태양신을 믿는 잡다한 연합교. 여기서 잡다한 연합교란 먼저 알라, 알라를 섬기는 모하메드가 만든 무슬림, 무슬림의 초대 모하메드의 마누라가 천주교에서 보낸 첩자라는 설은 파다하다. 그리고 모하메드가 창설되기 전 이슬람교의 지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토테미즘 신앙의 각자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알지? 그래가지고 하나가 됐다는 거. 그리고 그 천주교는 로마 카톨릭이 제정될 당시에 그 지방 사람들과 다툼을 피하고자 태양절인 이십오 일을 축일로 삼아 섬기는데, 알베르토 신부의 회심에 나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알베르토 신부는 예수회에 소속돼 있어 많은 기독교의 세력들을 약화시키고 파괴시켜 음, 다원주의 신앙으로, 어디서 많이 듣는 이름인데 <laughs> 다원, 다원주의 신앙으로 바뀌게 하기 위해서 무척 애를 쓴 인물인데, 그래서 많은 여인들로 뭐 목사들을 유혹해가지고 교회 안 좋은 소문이 나게 해서 천주교에서 밀파된 자 그 사람들로 요새 신천지 가는 교회 따먹기하고 뭐 비슷한 원리인데, 여하튼 그래가지고 회심해가지고 아, 하게 된 계기가 검은 교황을 만났는데 실질적인 그 사람의 손가락에 인장반지에 그게 프리메이슨을 뜻하는 직각자가 새겨져 있다는 것을 보고 깜놀 배신감을 느끼고 폭로하게 됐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소리 소문 없이 죽음을 맞이했는데 뭐 그런 거지 뭐. 근데 예수의 <clears throat> 예수의 교황이 뭐 탄생했는데 왜 뭐 요번에 뭐 무슨 교황이라도 프란체스코 교황인가 뭐 그렇고, 그리고 또 천주교의 신비로움을 뜻하는 제삼의 예언을 받았던 파티마 예언에서 나오는 태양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는 것도 태양신을 뜻하는 호루스, 그리고 프리메이슨들이 제일 많이 모여가지고 잡다하게 논의하는 데가 저 이집트 피라미드가 있는 데라는데, 성경에 보면 출애굽기에 모세가 지팡이를 내던질 때 뱀으로 만들고 또 물을 떠서 피로 만들 때 똑같이 그 행했던 요술가들이 바로 그 호루스 태양신 섬기던 자들, 제사장들, 요술가들 아니었나. 그 분파가 바로 그 프리메이슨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그 천주교의 신비가들, 수도하는 자들이 자주 만나는 자들이 또 그 힌두교의 시바 신을 섬기는 힌두교 신비가들하고 같이 자주 만나고 다 나도 만나고, 그러니까 거기 그쪽은 한통속이라고 볼 수 있고, 순수 기독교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자들은 또 한쪽이라고 볼 수 있지. 그래서 요즘 내가 이런 소리를 지껄이고 자꾸 성경 얘기를 하고 그 뭐 자꾸 올리니까 아, 하퍼의 공격이 있는 것 같다는 미친 생각을 한번 해보네. <laughs> 재밌었습니까? <laughs> 미친놈의 미친 구라였습니다.